안녕하세요. 피토스터디입니다. 삼각방정식을 쉽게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세모네모 더하기만 알면 된다고 하네요. 사인의 경우에는 세모네모 더하기가 백팔십을 이용해서 두 개의 근을 구하고요. 코사인의 경우에는 세모네모 더하기가 영을 이용해서 세모네모 두 개의 근을 구하는군요. 탄젠트의 경우에는 그냥 유일한 근 한 개를 구하고 있습니다. 방정식 sin x는 h의 근은 두 곡선이 만나는 점으로부터 구할 수 있죠. 세모점과 네모점이 근이 되겠습니다. 세모와 네모를 더하면 이것이 옮겨가서 전체 길이가 파이가 하나 있고요. 여기 파이가 두 개 있죠. 그래서 총 삼 파이가 됩니다. 일반 각이므로 이 파이는 없애고 나면 세모 네모 더하기는 백팔십 도가 되죠. 그러면 더해서 백팔십 도의 공식에 의해서 sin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sin 세타가 됩니다. 결국 한 근만 구하면 다른 근은 세모 네모 더하기는 파이로부터 구할 수 있죠. 두 근이 파이보다 작을 경우에도 이 근이 옮겨오면 세모 네모 더하기는 백팔십 도가 되죠. 그래서 같은 공식을 쓸 수 있습니다. 방정식의 한 근을 구하면 다른 근은 세모 네모 더하기는 백팔십 도인 관계로부터 자동적으로 구해집니다. 최종근은 일반 각으로부터 이엔파이를 더하면 되죠. 그런데 h가 음수인 경우에는 마이너스 부호를 사인이 가져가는 것이 훨씬 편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x에 대해서 풀고요. 나중에 일 차 방정식을 정리하면 됩니다. 사인 방정식은 쉽게 풀고 어려운 것은 일 차 방정식에 넘기는 것이죠. 물이 고이니까 어부가 왔네요. 아, 삼각부등식을 풀기 위해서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연습 문제입니다. sin x는 이분의 루트 삼의 일반해를 구하라입니다. 먼저 제일 쉬운 근부터 구하면 삼분의 파이죠. 세모네모 더하기가 백팔십 도니까 삼분의 이 파이를 하면 파이가 되겠죠. 백팔십 도. 그러면 일반해는 이엔파이를 더하면 되겠죠. sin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풀어라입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마이너스 부호를 사인이 가지고 갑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x에 대해서 풀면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x는 육분의 파이가 얻어지고요. 세모네모 더하기는 파이니까 육분의 오 파이가 구해집니다. 일단 삼각방정식은 쉽게 풀고요. 여기를 정리합니다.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오 파이가 되죠. 이것을 음수각이므로 이 파이를 더해줍니다. 그리고 이엔파이를 더하면 일반해가 구해지죠.
방정식 코사인 x는 h입니다. 이 방정식 역시 두 곡선이 만나는 점으로부터 구할 수 있죠. 세모점과 네모점이 근이 되고 있습니다. 세모와 네모를 더해볼까요? 더하면 이 파이가 되죠. 이 파이는 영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더해서 삼백육십 도 또는 영을 이용합니다. h가 양수인 경우에도 두 근을 더하면 일로 옮겨와서 이 파이가 됩니다. 그러면 세모 네모 더하기는 영이죠. 이 파이도 마찬가지고요. 방정식의 한 근을 구하면 다른 근은 세모 네모 더하기는 영으로부터 구할 수 있습니다. 세모 네모 더하기가 영은 이 파이와 같은 이야기죠. 그래서 최종근은 일반각으로부터 이엔파이를 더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h가 음수일 때는 상당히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옮겨서 뒤집습니다. 우변이 음수인 경우에는요, 이 음수를 코사인이 흡수하기 위해서 파이 마이너스 x로 바꿉니다. 이것은 세모네모 더하기가 백팔십 도일 때는 코사인이 부호가 바뀌죠. 그래서 이 부호를 가져오기 위해서 세모네모 더하기가 백팔십 도를 이용했습니다. 이런 중간 단계를 거치면요, 삼각함수를 그리지 않아도 되고요, 사분면을 따지지 않아도 됩니다. 코사인 x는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 쉬운 근을 먼저 구하면 육분의 파이가 구해지죠. 세모네모 더하기가 영을 이용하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입니다. 이것을 음수를 없애기 위해서 이 파이를 더하면 육분의 십일 파이죠. 거기에 이엔파이를 더하면 일반해가 되겠습니다. 코사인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음수가 포함되는 경우에는 중간 단계를 거칩니다. 세모네모 더하기가 백팔십 도를 이용하는 거죠. 그러면 음수가 흡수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 삼각함수를 그리지 않아도 되고요. 사분면도 따지지 않습니다. 일단 삼각방정식은 쉽게 풀고 나머지는 일 차 방정식에 넘기는 거죠. x를 풀면요, 이렇게 되고요. 이것을 정리하고 일반각을 더하면 일반해가 얻어지죠. 방정식 탄젠트 x는 h입니다. 이 경우에도 두 곡선이 만나는 점을 구하면 방정식의 근이 되겠죠. 탄젠트 x는 모든 실수값을 가지므로 반드시 영과 파이 사이에 근이 하나 존재합니다. 음수의 경우에는 음수를 흡수해서 파이 마이너스 x로 바꾸면 훨씬 편리합니다.
탄젠트 x는 루트 삼분의 일입니다. 해가 간단하네요. 여기에 n파이를 더하면 됩니다. 탄젠트의 경우에는 주기가 파이이므로 이엔파이가 아니고 n파이를 더해야 됩니다. 탄젠트 x는 마이너스 루트 삼입니다. 음수를 먼저 처리하겠어요. 세모네모 더하기는 백팔십 도를 이용해서 음수를 흡수합니다. 그러면 세모에 네모를 더하면 백팔십 도죠. 파이 마이너스 x를 풉니다. 그러면 삼분의 파이가 구해지죠. 이와 같이 삼각방정식은 일단 쉽게 푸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x는 삼분의 이 파이가 구해지고요. 여기에 n파이를 더하면 일반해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개념 카드입니다. 사인 방정식은요, 세모 네모 더하기는 파이를 이용해서 두 개의 근을 구합니다. 그리고 음수인 경우에는 음수를 흡수해서 마이너스 x에 대해서 푸는 것이죠. 코사인의 경우에는 세모 네모 더하기가 영 또는 삼백육십 도죠. 그렇게 해서 두 근을 구하고요. 음수가 포함되면 세모 네모 더하기는 백팔십 도를 이용해서 음수를 흡수합니다. 일단 삼각방정식은 쉽게 풀어야 합니다. 탄젠트 방정식은 근이 한 개가 구해지죠. 주기는 파이고요. 이 경우에도 음수가 포함되면 음수를 흡수해서 파이 마이너스 x로 바꿔칩니다. 삼각함수 육 번 강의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